자, 지금부터 사랑하는 나의 프렌드들, 안구정화 멤버들을 소개하지.
복장 잘 돼가!
오늘 필 어때?
야, 근데 너는 튜닝 안 해? 맞춰보자 빨리.
하여튼 저 새끼는 언제나 always 심각해. 야야야, 오오오, 여기로 와, 여기로 와. <laughs>
아, 좀, 좀 이따 봐요. 끝나고 맞죠?
음악한다는 새끼가 하라는 음악 어장 관리를 해? 빨리 빨리 해줘 임마!
야, 이, 내가 그 밴드 왜 하는데? 걸들이 뻑 가잖아. 넌 왜 하냐 밴드?
그냥 좋아서.
뭐야? 내가 좋다고?
아이씨, 내가 좋다고 임마.
뭐냐 얘? 야, 요즘에 자뻑도 전염되냐 이거 이거?
완전 자폭 장난 아니야.
아, 밴드 하는 내가 좋다고.
야, 어?
딴 데 가서.
야, 뭐야? 난 너랑 같이 해서 좋은데. 그럼 나 혼자 짝사랑한 거야? 어? 에이.
솔직히 다 뜨고 싶은 거 아니냐? 결국엔?
당기지 임마. 내가 머니가 최고라고 누누이 말했다 이가. 확 떠가지고 난 무조건 돈 억수로 많이 벌 기다.
야야야. 아, 우리의 또라이 리더. 야, 넌 밴드 왜 하냐? 레전드답게 말해봐. 뭐라고? 야, 크게 말해.
뭐라 그랬는데?
뭐라는 거야 진짜.
닥치고!
달리자!